자, 안녕하세요. 장우석입니다. 네. 일요일 잘 보내고 계시죠? 예, 저도 잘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불현듯 좀 뭔가 해야 될 것 같다 싶어서 오늘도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대단하죠? 일요일날. 사실 이제 저희의 미주미 주도주 좀 설명을 드리려고자 하는데, 활용 방법 뭐 어떻게 쓰는 거냐라고 질문이 좀 많아요. 많은데 제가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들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카페죠. 미국주식에 미치다 카페 오시면 장우석의 오늘 뜨거운 종목이 있습니다. 메뉴가 있죠. 아직도 이걸 안 보시는 분이 계세요. 이걸 안 보시고 투자한다라는 것은 이거는 예의가 아닙니다. 미국 주식은 예의가 아니고 <laughs> 농담이고요. 보시면 좋은데, 왜냐면 이게 여러분들 농담 삼아 말씀하시는데 한 땀 한 땀 다 뜬 겁니다. 종목 하나를 한 땀 한 땀 따갖고 한 거기 때문에 진짜 대단해요. 시간 오래 걸려요. 좋은 종목 고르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보시면 좋은데 안 보시더라고요. 안 보세요. 답답합니다. 자, 이걸 제가 오늘은 빨리 올려드립니다. 왜냐면 이제 월요일이면 오늘이 24일이 23일인가요? 일요일이죠? 23일인가? 네, 23일이네요. 지금 이제 밤 8시가 넘어갔고 이제 내일 올릴 건데 제가 일부러 일요일로 올리는 거예요. 녹화해서 말씀드리면서 하려고. 일단 좀 이따 올려드릴 거고. 자, 한번 같이 볼까요? 올릴 자료를. 네, 요겁니다. 요거. 이렇게 해서 쭉 31개 종목을 올려드릴 겁니다. 제가 다 만든 거예요. 일요일날. 너무너무 할 게 없어갖고요. 너무너무 좀이 쑤셔갖고 너무너무너무 할 게 없어갖고 시간이 남아도는 바람에 <laughs> 했습니다. 이거 일단은 농담이고 종목이 좀 보이지 않습니까? 해서 이 종목의 다수가 다 계속 나오는 종목이고, 물론 저도 압니다만 설명 못하는 것도 많아요. 그래서 어차피 같이 공부하는 차에서 뭐 풀트면 이름 쓰고 주봉 차트입니다. 넣고 기업 기어 놓고 그 다음에 향후 연도별 어닝 그 예상치 넣어드렸습니다. 쭉 보시면 나오고 있죠. 자, 풀트, 타일러 테크놀로지도 있고, 뭐 펩시 다 있죠. 내리면 됩니다. 그래서 많이 중복이 되어 있는데 보셔서 느끼실 건 뭐냐면, 아, 이런 기업이구나. 아, 이런 기업이구나. 이런 기업이구나. 아, 이런 차트 모양을 갖고 있구나. 아, 이런 실적을 전망하는구나. 까지만 아시면 좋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얘기하는 것은 뭐냐? 차트 모양이 최근에 올라오고 있고, 올라오고 있고, 실적이 좋아질 만한 기업을 갖고 왔다.
넣은 거죠. 예, 그겁니다. 그거. 여러분들은 주도주가 뭡니까? 시장을 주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가장 주안점이 뭐냐면 퍼포먼스. 예. 근데 퍼포먼스인데 실적이 안 좋고 상관없이 막 가면 안 되겠죠. 실적이 좋아지는 기업들만 가져온 거다. 그 다음에 거기 숨어있는 또 여러 가지 레시피가 있는데 제가 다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여러분들 보실 것 첫 번째, 일단 실적이 좋아지는 걸 갖고 왔거나 이 양반이. 두 번째, 그 다음에 차트가 좋은 거 갖고 왔거나. 세 번째 어떤 거냐면요. 이렇게 클로락스처럼 정말 잊혀진 종목 아니겠습니까 이거? 여러분 락스를 뭐 언제 쓰겠냐면서 하시면서 거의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쑥 이렇게 빠져갖고 한 1년 반을 빠지고 또 한 1년 가까이 횡보하고 이제 올라온 거예요. 클로락스가. 예, 여러분들이 정말 싫어했던, 싫어하는 <laughs> 종목이지만 이제 올라온 겁니다. 이제 올라온 거. 근데 제가 이 콜락스를 진작부터 얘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시장 상황이 그런 거구나. 불과 한 달 전만, 한 달, 두어 달 전이죠. 두어 달 전만 장우석이 주구장창 팡, 빅테크, 뭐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테슬라 얘기하다가 갑자기 줄었잖아, 없어졌잖아요. 저희 주도주에서. 빠지죠? 힘이 빠진 거야. 힘이 빠진 거. 예, 힘이 빠진 것입니다. 그러면 실적이 좋아져도 주도주는 아니잖아요. 실적이 좋은 우량주는 맞겠죠. 뺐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의 시장 흐름이 이런 메디컬 디바이스 관련 기업들, 이런 소비재 기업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구나 판단하시라고 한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상당히 좀 뭔가 저기 흐름에 뭔가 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예, 보여드리는 거예요. 콜락스 볼까요? 콜락스 역시 실적은요 좋아지죠. 올해 4.25, 내년 5.42, 내후년 6.48, 그 다음에 6.77. 좋아지는 겁니다. 좋아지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기업들에 관심을 가져보자. 그 다음에 이런 쿠퍼 같은 거 모르시잖아요. 쿠퍼. 저도 몰라요. 쿠퍼. 몰랐거든요. 쿠퍼 컴퍼니. 물론 여기 나온 모든 종목들은 다 S&P 500 종목입니다. S&P 500에 당당하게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만 쿠퍼 압니까? 쿠퍼? 모르지 않습니까? 이게 뭐냐면요. 렌즈 만드는 기업, 콘택트 렌즈. 예, 요거 만드는 기업이거든요. 그때 이제 아시는 거, 이게 그런 기업이구나. 렌즈 나도 끼고 있습니다만, 물론 저는 안 끼는데, 나도 끼고 있는데 요 기업이구나. 공부할 수 있는 또 기회가 될 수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해서 주도주는요, 여러분들한테 좋은 종목, 올라가는 종목인데 좋은 종목, 실적이 좋은 종목 알려드리는 거고, 두 번째, 여러분들 시장 흐름을 익히는 거를 알려드리는 거, 빠르게 인식하는 거죠. 어떤 흐름이 지금 돌아가고 있구나, 어떤 게 돌아가고 있구나, 지금 빅테크가 약간 쉬고 있구나 해서 메디컬 디바이스가 돌아가고 있구나 라는 판단을 하시라는 거예요. 또 바뀔 거야. 한 달 뒤가 되면 계속 바뀌겠죠. 근데 바뀔 때마다 제가 갖고 올 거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면 끝나는 거죠. 여러분들 보시면 끝나는 거죠. 한 땀 한 땀 뜬 거를 쭉 보면 끝나는 겁니다. 해서 다 올렸어요. 이거. 너무나 시간이 많아갖고 무료하고 진짜 지겨웠죠? 시간 너무. 그래서 일단 무료 31개를 31을 올렸습니다. 이제부터 이렇게 올려드릴 거예요. 이제부터 올려드릴 거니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질문이 뭐냐면, 아, 너무 종목 수가 많아요 라는 질문이었거든요. 근데 여러분한테 말씀드리지만 최초에 몇 종목이었습니까? 최초에 뭐 50개, 60개 넘어갔지 않습니까? 지금 얼마입니까? 딱 반으로 줄여서 31개로. 예. 물론 31개 안 될 때도 있습니다만 줄였어요. 줄였는데 더 줄이면 좋겠죠. 여러분 몇 개를 원하십니까, 여러분들? 응? 몇 개요? 솔직히 얘기해볼게요. 솔직히. 예, 한 개요? <laughs> 그러니까 그럼 뭐 두 개도 많아요. 한 개, 딱 한 개. 맞추면 좋겠죠. 근데 쉽지 않다, 그거는. 그건 또 제가 얘기하지만 그거는요, 여러분들 공부도 안 돼요. 그 다음에 시장을 못 읽어요. 하나 갖고 어떻게 시장 흐름을 읽어요. 그러니까 그건 안 되기 때문에 안 할 거고요. 이 정도 하시니까 이 정도 안에서 충분히 하실 것 같고, 제가 지난주 얘기했었나? 저는 진짜 꿈이 여기 나와 있는 주도주 있잖아요. 주도주. 이게 저기 이제, 이걸 좀 작게 볼게요. 제가 라이브니까 그냥 바로 보여드립니다. 예, 바로 보여드리는데, 예, 갑자기 주배당 보였네요. 순간적으로. 자, 이게 지금 오늘 건데, 내일 거죠. 월요일 거죠. 미리 제가 다 따놓은 거예요. 보시면, 종목이 딱 31개인데, 이걸 한번 제가 이거를 하루가 아니고 일주일 바꿔볼게요. 일주일. 보스턴 사이언티픽 외에만 다 올라갔지 않습니까? 많이 올라갔죠. 이걸 한 달 바꿔볼게요. 한 달로. 다 올라갔지 않습니까? 이게 어떤 게 하는 거냐. 한 달 전부터 움직인 것들이, 이 종목들이. 근데 여러분들 이거 제가 뭐 다 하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이건요. 예. 좋은 것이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래서 투자에 활용하시면 좋고, 제가 뭐라 했습니까? 이거 하나씩 사는 거예요. 하나씩 그냥 전부 사는 거예요. 하나씩 보유하고 있다가 바뀌는 거 더 추가로 하시든지 뭐 교체하시든지. 아니, 물론 가면 또 단타가 되니까 하지 마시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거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좋아하는 많은 기업들 한 10개만 뽑아보세요. 10개만. 뭐 코카콜라 좋아해. 펩시 좋아해. 그 다음에 P&G 좋아해. 그 다음에 뭐 있습니까 또? 액티비전 블리자드 게임 좋아합니다. 담으세요. 그러면 그렇게 한 10개 담으신 다음에 한번 가져가 보세요 한번. 예. 가장 좋은 건 이걸 한 다음에 ETF가 나와갖고 ETF가 알아서 운용해주면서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무조건 먹죠. 그러면 이미 제가 짜놓은 것만 요것만 지금 그 금요일 종가 대비 0.52% 이미 평균 수익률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좋아요. 좋습니다. 이거. 그 다음에 지난 금요일 거 볼까요? 지난 금요일 거? 지난 금요일 거죠. 0.35%.
예. 아니, 그러니까 뭐 시장 대비 뭐 많이 먹는다 중요한 게 아니고 꾸준히 수익이 나와요. 꾸준히 수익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실력에다가 여러분들 또 좀 많이 아십니까? 그죠? 여러분 실력이 충분하잖아요. 추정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실력에다가 여러분들 실력 플러스 저의 어떤 그런 노하우 겹쳐지게 되면 엄청난 폭발적인 시너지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걸 해드린 거니까 꼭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거를 저희 미주미 주도주를요, 우리 미주미의 어떤 브랜드로 만들고 싶어요. 브랜드로. 워낙 시간도 많이 투입하는 거고 쉽지 않습니다. 근데 앞으로 계속 열심히 할 거고, 저희 주배당 포트폴리오처럼 운용사가 이거를 ETF 출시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해볼게요. 열심히, 열심히 해볼 거고요. 제가 이제 증권사에다가 제가 이제 조언하는 거죠. 이거 한번 자동적으로 딱 보시면 딱 제가 눌러보고 이거 지난 금요일 겁니다. 딱 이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 있으면 그냥 딱 사지는 거예요. 한번 탁 엔터만 치면 이 모든 종목이 사지는 거죠. 그냥 매수가 되는 거예요. 예, 얼마나 좋습니까? 그럼 뭐 0.1조가 됐든 내가 10만 원 딱 사면 딱 사지는 거예요. 0 소점으로. 그럼 잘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한번 <laughs> 제가 얘기 한번 해보고, 그래서 제가 이제 시간을 좀 너무 쫓기다 보니까 제가 시간을 좀 할애해서 작업하려고 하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방송을 좀 줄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글로벌 라이브를 그만하겠다라고 선포한 거고요. 이제 돌아오는 주 4월 24일부터 29일까지인가요? 27일, 28일까지는 그렇죠. 월화수목금만 더 나오고 끝냅니다. 끝낸 다음에 이런 거에 집중할 것이고요. 온전히 미국 주식에 미치다 카페 유튜브만 위해서 활동하겠다라고 얘기하고, 그래서 제가 이제 끝날 때 뭐 했냐면 이걸 같이 하고 싶은 거였어요. 이거 아니고 요거를요. 이걸 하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예. 미주미 공인 크루를 제가 글로벌 라이브 끝나는 날까지 모집하겠다 해서 이제 끝나는 날이 한 주 더 연기되지 않았, 연장됐죠. 그래서 크루도 모집도 4월 29일까지 모집을 한 일주일만 더 하겠습니다. 제 생각은요, 지금 한 약간 소수분들만 운영할 거로 좀 전망하고 있는데 한 10명 미만으로 해볼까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분들 시청하고 있지만 좁혀갖고 할 거니까요. 혹시 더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꼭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한번 해보세요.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제가 이제 글로벌 라이브 딱 그만두고 나서 집중적으로 교육시킬 것이고, 그리고 또 그 뭐 자격증도 만들고 그 정도 실력은 뭐 제가 뭐 제일 오래 했으니까 좋지 않겠습니까? 거기다가 플러스 제가 얘기했습니다만 지금 대한민국 모든 분야를 통틀어서 아직까지 인력이 필요한 부분은 글로벌밖에 없다. 예, 글로벌 주식 분야밖에 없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면 뭔가 좀 좋은 결과 나올 것 같으니까요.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고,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요런 식으로 계속 올려드릴 거니까 공부도 하시고 돈도 벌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매운맛도 있고 뭐 주도주가 있고 또 뭐 돌아서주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거예요, 주도주가. 그래서 꼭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하루에 한 번씩 보시는 습관을 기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끝내고요. 저희는 물러가고, 저는 물러가고 월요일날 미장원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